저런 식으로 흐리게 보여.
필터 처리.
뭔가 이상함.
저 그거임.
캐릭터가 보이는 거보다 멀리 있나 보지.
니 캐릭터 안경 벗어서 그럼.
굉장해요.
옥테인 저거 무도수 안경이라고.
어, 뭐야, 또 이 맵이야?
아,
아, 맵 바뀌었네.
우리 가는 데만 가자.
저기 내려야 해. 재미있겠어.
저기 간 보고 이제 너무 많다 싶으면 옆으로 꺾.
아싸리 그럼 옆에 내리는 게 낫지 않을까?
출발합니다.
그래도 되고.
꽤 걸릴 거예요.
어때? 어때? 간 어때?
재밌겠다.
짜?
좀 싱거움.
좀 싱거움? 그럼 그대로 간다.
어, 싱겁다.
많이 싱거움.
싱겁다, 이거.
많이 싱겁다.
요쪽으로 내릴게.
뭔가 좋은 게 있을지도 몰라요.
아, 이거, 한 군데, 한 군데.
염도 위험? 한 군데 있다고? 어디?
어.
없는데? 한 군데 어디 있어?
아, 잠깐만, 나 치킨 왔나 본데?
빨리 먹어. 아,
아, 있네? 시작해로 왔다. 앞에 있어.
나 총을 못 먹었어 지금. 총 냉장고가 먹었는데 냉장고 총 먹고선 지금 치킨 받으러 갔어.
저기겠지. 치킨 배달 온 건 아닐 테니까.
어? 치킨 배달 왔는데? <laughs> 랜덤 저기겠지. 치킨 배달 온 건 아닐 테니까 했는데 치킨 왔음.
이미 링 아니야. 달리는 게 한참 재미있었는데. 놀아보자.
기다려봐 랜덤. 나 총 없어서 못 감.
지금 나한테 총 쏘는 거야?
아이씨. 힘든데 이거. 치면 안 돼.
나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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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왔어.
왔음. 우리 왔음.
아, 탄 없어 어차피. 혼자 싸운다고 탄 다 썼어.
뭔 총인데?
경탄.
여기 뒤.
Thank you.
조금이라도 써라.
빡이다, 얘, 씨.
위에 있었는데 왜?
위에 있어. 위에 둘이 있어. 아니 둘이래. 2층에 있어 아직.
야, 하나 많이 컷.
받고 있어. 파편 수류탄 간다.
나 2층 올라가는 중.
야, 밑에, 밑에, 밑에.
하나 다운.
적 처치.
나,
탄이 없어.
컷.
나이스.
야, 끝, 끝. 야,
적 멤버를 처치. 도와줄게요, 친구.
탄이 없었어.
아,
너 내가 조금 줬잖아. 한 탄 정도 주지 않았냐 내가? 나도 먹은 게
어, 근데 그걸로 다 까놓긴 했음.
도와줄게요, 친구.
그게 그것뿐이라.
내가 그래도 수류탄 맞추고 할 거 다 했음, 난.
신유탄.
얘들도 뭐 별거 없네.
얘 G8 스카우트 있다.
여기 G7 스카우트예요.
안 돼, 이거 근데 내 스킨 안 붙어 있잖아.
아, 그네. 님이 먹은 게 아니구나.
다른 애가 주운 거다. 빨리 그거하고 파밍이나 해야겠는데.
하고 이동해야 돼. 소리 내서.
뭐 이거 뭔 총인지 이거는? 리피터.
실드를 충전하는 중.
에바다, 에바.
실드 충전할게.
수리 중입니다.
어디로 갈까 다음.
글쎄. 어디로 가야 되지?
여기 센티넬이 있어요.
저런 데 가볼까?
이쪽으로 가보자.
여기 하복, 여기 스핏파이어예요.
그래, 가보자.
야야, 적.
친구들, 이 자식은 아니야.
이쪽 방향.
오케이.
저 건물 안.
오케이.
아니다.
나 있는데 여기도 있어.
여기 있다.
사격 공격당하고 있어요, 친구.
벽 밖에 있어. 위치, 포지션을 다시 해야 돼, 우리.
아까 우리 잡았던 데 있지. 거기도 하나 있어 지금. 나 걔랑 싸운 중이야.
실드 충전 중.
하킨. 아이씨. 여기 있는 애가 나 죽였어.
어.
공격받고 있어요. 적 제압.
여기서 쉴드 쓰고 있어.
여기 어디 있는데?
장전 중. 적을 처치했어요.
완전 위쪽에 있어, 위쪽에. 거기도 있네. 완전 거기 2층에 있는 것 같아.
장전 중.
어, 있어.
나는 거의 죽었어, 이거.
실드를 충전하는 중.
아, 이거 위에 있나 보네.
나 있는데 하나 왔다.
위에 있나 보다.
네 위에 하나 있었어.
공격받고 있어.
나 죽는다. 사망.
장전 중.
눈앞이 깜깜해졌다.
이거 어떻게 할 수가 없어.
이제 당신과 저뿐이에요.
치료해야 돼.
죽지 말자고요.
치료해야 돼.
치료해, 치료.
실드 충전할게.
점프 패드.
데미지 복.
같이 가, 갈 때. 나도 치료하고 가자.
어. 나 전진할 거임.
가자, 가자. 밑에, 여 건너편.
지금.
건너편.
이런 다른 봐요.
하나 컷, 하나 컷, 하나 컷.
내 바로 아래 여기 하나.
거기에
컷.
아, 라스트, 라스트.
장전 적 제압.
컷.
나이스. 나 살릴 수 있겠는데?
마지막 멤버를 다들 잘하셨어요.
어.
군대가 절반 남았어요.
배너도 졸라 가까이 있어.
계속 이기자고요.
나 저 회수해가지고 올게.
저 살리는데.
장전 중.
나 살리는 거 바로 앞에 있어.
친구 배너를 확보했어요. 잘 됐어요.
아, 씨발, 여기 또 있다. 뭐 하나 살렸어.
아, 미친.
아씨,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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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
살렸는데 뭐 살렸어, 얘네들이.
뭐 살렸어, 란도.
헤이, 간다.
적과 교전 시작.
치료 덜 했는데, 아씨.
나도. 난 치료도 안 하고 여기 왔는데 씨발 살리고 있었어.
적에게 공격받고 있어요. Grapple 사용 중.
어딨어?
저쪽 어딘데 나도 지금 위치 정확히 몰라. 저기 어디서 쌌거든?
저쪽에 적이에요.
나 치료 중.
어, 어디야? 뒤지 않아, 뒤지 않아.
충전 중.
사방으로 흩어졌어. 그쪽에도 있어. 내가 찍은 쪽도. 정확히 말하면 내가 찍은 쪽 여기 2층.
이쪽을 조사. 적 확인.
여기 하나 있고. 너한테 간다 란돔. 아씨.
공격당하고 있어요, 친구들. 장전 중.
아 씨발 모기 새끼야. 아씨 모기 새끼 짜증나 죽겠네 이거.
간다. 있어.
아 씨발. 아 총알 없네.
상관없어.
아씨.
뭐야, 살아날 수 있냐 너?
자가부활.
내가 희망이라고 불리던 때가 있었지.
그니까.
지금 너한테 없는 그거 말이야.
아 나름 존나 열심히 싸웠는데.
열심히 싸웠지.